제백사십일 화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국민의힘 대변인 박민영이 사고를 친 모양입니다. 그는 지난 오일 자신의 페이스북에 윤통의 부실인사 논란에 관련한 글을 올렸는데요. 문재인 정부보다는 낫다가 아닌 윤석열 정부라서 다행이라고 자랑스럽게 얘기하고 싶었지만 지금은 잘 모르겠다면서 여야가 오십 보 백 보의 같은 잘못을 저지르고 서로를 내로남불이라 지적하는 작금의 상황은 부끄러움을 넘어 참담하기까지 하다고 지적했어요. 윤통은 최근 음주운전 경력이 있는 박순애를 교육부 장관에 임명하고 성희롱성 발언으로 논란이 일고 있는 송옥렬을 공정거래위원장 후보자로 내정하는 과정에서 부실 인사라는 비판을 피하기 어려워졌고, 이와 관련해서 박민영은 음주운전 장관 성추문 인사 내정이 잇따른 것에 대해 어찌 문재인 정부의 인사 참사와 다를 게 없다는 국민적 비판을 피해갈 수 있겠느냐고 덧붙였는데요. 네, 좋아요. 다 맞는 말씀입니다. 다만 스스로가 어떤 위치에 있는 사람인지를 좀 돌아보길 바랍니다. 정당 대변인이라는 자리는 자신의 목소리를 내는 것이 아니라 당의 입장을 정리해 국민들께 알려주는 당직이에요. 입 바른 소리나 하라고 대변인 자리에 앉힌 게 아닙니다. 당 안팎의 소식을 대신 전해주라는 뜻의 대변인이지 똥이나 싸라는 대변이 아니라는 걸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박 대변인은 다들 아시다시피 국민의힘 대변인 선발 토론 이벤트인 나는 국대다 시즌투에서 우승한 이후 국민의힘당 대변인으로 임명됐는데요. 나는 국대다라는 이벤트 자체가 준스톤의 기획인 점을 감안해 일각에서는 친이준석계로 분류된다고 해요. 공개적으로도 준스톤의 정치적 행보에 대부분 공감하는 입장을 수차례 내놓은 바 있고, 과거 이천십칠 년 때는 준스톤의 소속 정당인 바른정당 청년 대변인을 지낸 이력도 있으니 그렇게 보는 시각이 억측은 아닌 것 같지만, 대본 작성일 기준으로 오늘 준스톤은 윤리위의 최종 판단을 기다리고 있고 여러 보도자료를 통해 당내 입지가 좁아진 것은 사실인 듯 보이는데, 본인이 친이준석계도 아니고 스스로 사람에 충성하지 않는다고 한 말도 증명하려면 요즘처럼 당내 분위기가 어수선한 시기에 대변인이라는 본인의 본분을 철저히 지키는 것이 가장 안전한 스탠스라는 걸 명심했으면 합니다. 개인적으로 나이 어린 친구들이 저는 이래서 좀 불안합니다. 혈기 왕성한 시기에 토론대회 우승이라는 싸움닭 타이틀 하나로 정치를 풀어가기엔 정치공학이라는 것이 그렇게 단순하지가 않은데 말이에요. 스스로 계파가 없다고 말하면서도 벌써부터 계파 싸움에 휘말렸다는 것은 처신에 뭔가 문제가 있었다는 진단이 온당하고, 제가 예상하는 대로 실제로 친이준석계가 맞다면 어린 친구가 벌써부터 노인네처럼 정치하는 것부터 배웠나 봅니다.
유려한 말솜씨는 차치하더라도 평소에 소신있고 진중하며 부드러우면서도 명확한 메시지 전달력 때문에 사람 참 좋게 봤는데 정치판이라는 게 참 무섭다는 걸 구십삼 년생 청년 정치인의 오염을 통해 또 한 번 배우게 됩니다. 아직 젊으니까 지금부터라도 제발 신중함이 깃든 정치를 좀 배웠으면 좋겠네요. 준스톤에 대한 징계를 앞둔 국민의힘의 전운이 감도는 가운데 대본 작성일 기준 오늘 칠 일에 드디어 윤리위의 판단이 나올 예정입니다. 지난 유월 이십삼일 윤리위는 준스톤에 대한 징계를 이 주 뒤로 미루면서 당 안팎의 비판을 들어야 했던 만큼 오늘 열리는 윤리위의 경우 최종 판단 결과가 나올 것이라는 예측이 지배적인데요. 징계 내용을 살펴보면 강한 것부터 약한 순으로 나열해 제명, 탈당 권유, 당원권 정지, 경고로 구분한다고 해요. 그럼 여러 가지 경우의 수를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 제명 조치가 되려면 아직 언론에는 보도되지 않았으나 경찰 내에서 확보한 성상납 정황이나 증거인멸 교사의 근거가 명확한 경우여야만 가능합니다. 이 경우 당대표가 아니라 준스톤의 정치 생명 자체가 아작남은 물론이고 그나마 지성을 갖춘 준빠들도 등을 돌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금 준빠들도 증거가 없지 않느냐고 떼를 쓰는 것이지 대깨들이나 개딸들처럼 범죄 사실이 확인된 경우에까지 준스톤을 빨지는 않을 테니까요. 아, 물론 예외의 경우도 있긴 할 거지만요. 두 번째, 탈당 권유나 당원권 정지의 경우 이 또한 납득할 만한 수사자료가 있어야 가능합니다. 다만 윤리위가 수사기관이 아닌 이상 탈당 권유가 됐든 당원권 정지가 됐든 법리에 준하지 않은 결정이므로 당내 내용이 심화될 거예요. 민주주의가 족같은 게 이런 거죠. 각자 입장과 정치 철학이라는 게 다 다를 테니까요. 어떻게 보면 이런 경우가 가장 답답한 상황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경고로 그치는 경우 수사 자료가 준스톤의 죄를 입증할 만한 처지가 못 되거나 지지층에 대한 눈치 보기가 원인일 텐데 당대표직을 수행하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는 이런 징계의 경우 최소한 수사 결과에서 준스톤의 주장이 상당 부분 소명되기까지는 외부로부터 오는 비판을 피하기 어려워요. 하지만 수사 결과가 나오지 않은 시점에서 그런 비판의 목소리는 한계가 분명 있고 생사람을 잡지도 않은 것이 되니 앞서 말씀드린 경우의 수보다는 오히려 나을 수도 있지만 준스톤에 대한 우파 지지층의 여론이 워낙 나쁜 상황인 만큼 또 다른 형태의 내용은 불가피할 전망입니다. 마지막 징계 없이 끝날 경우 준스톤 개인으로서는 반전의 기회로 작동할 수도 있겠으나 당 전체의 입장으로 봤을 때 준스톤의 여태까지의 정치 행보를 미루어 짐작컨대 친윤계의 복수의 칼을 휘두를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준스톤의 혁신위 구성은 가속도가 붙을 것이고 준스톤 스스로는 부정하고 있지만 정치는 인사권을 쥐고 있는 사람이 장악하는 것이 승리라 당대표의 권력이 더욱 집중될 전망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준스톤에 대한 징계가 어떤 식으로든 이루어져야 한다는 생각이에요. 그간 개인 정치를 위해서라면 당 내부 총질도 서슴지 않았던 준스톤을 징계하지 않거나 경고에 그치는 판단을 한다면 현재 그를 둘러싼 당내 혼선은 불을 보듯 뻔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박민영이나 그의 청년 정치를 표방한 그들의 쇄신함만으로는 우파 지지자 전체를 놓고 봤을 때 절대 오래갈 수 없어요. 지금도 동지 여러분들 중 상당수는 오일팔 유공자 명단 공개와 같은 풀리지 않은 의문에 대한 갈증이 있는데 통합이라는 미명하에 관련 행사에 참석해 눈물을 보이는 이런 애매한 정치 노선으로는 그가 물리적으로 당의 대표는 될 수 있겠으나 우파 국민의 마음을 대표하는 정치인이 될 수는 없습니다. 미심적인 진실은 밝혀내고 감성보다는 이성에 집착할 수 있어야 그게 우파 정치인이잖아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 저도 여러분들과 함께 납득할 만한 결과를 기다리고 있겠습니다.